네, 조매꾸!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축구 스토어 방문입니다. 바로 파리, 네, 플래그십 스토어에 방문 예정인데요. 지금 압구정 로데오역 5번 출구로 나왔고요. 아, 드디어 도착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 세울, 네, 파리 생제르맹. 아, 약간 느낌이 겉에서 보니까요, 안에 지금 카페처럼 보이는데, 와우. 약간 파리바게뜨 느낌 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바깥에는 완전 통창으로 이렇게 있고요. 와, 건물 전체가, 네, 파리 스토어, 아, 파리 스토어가 아니죠, 참. 파리생제르맹. 네, 여기 지금 있는데, 보니까 파리 있고, 런던 있고, 뉴욕, 네, 마이애미, 라스베가스, 토론토, 도하, 도쿄, 나고야, 그리고 서울, 이렇게 있나봐요. 와우. 그리고, 와, 도자기인가요? 파리 생제르맹과 콜라보한 느낌. 지금 이게 너무 멋있는데, 한국 스타일로 뭔가 한국 한지와 함께 느낌 있게 지금 만든 느낌이에요. 아, 이것도 있고요. 그리고 의자도 파리 생제르맹, 테이블도 파리. 야, 우가르테. 와, 이거 자수인가요? 너무 예쁜데요? 와우, 이강인 선수 있고요. 네. 그리고 와, 일단은 깔끔하게 굉장히 꾸려져 있네요. 깔끔하게 꾸려져 있고요. 축구공인데 축구공에 지금 와, 이렇게 유니폼을 덮어놓은 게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예전 유니폼. 와, 이 블랙라인. 네. 아, 그리고 거울 있고요. 조매꾸! 와, 또 반대편. 반대편 볼까요? 와, 여기. 와, 너무 멋있는데요? 여기 위에는 파리, 그리고 밑에는 서울 이렇게 써있네요. 한번 저도 열려서 조매꾸! 네, 와. 그리고 여기 사인 유니폼이 있네요. 23, 24 시즌. 네, 사인 유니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강인 선수 단독 사인 유니폼이 이렇게 있네요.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이제 그러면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2층은 어떤 모습일지. 네. 아, 포토존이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와, 음바페. 와, 이강인. 와, 야, 이번에 엄청 활약을 한 뎀벨레. 2층인데요. 2층 같은 경우는 오, 포토존인데요. 그리고 지금 폰트가 굉장히 이색적입니다. 지금 음바페 폰트. 네. 그리고 여기 의자까지 있어가지고, 네, 촬영하기에 딱 좋네요. 이강인 선수. 와우.
여기도 의자가 있고요. 그리고 옷들. 그리고 이쪽에는 대형 피규어가 있네요. 와우. 엄청 큰데요? 그리고 모자. 아, 이 모자 있고요. 그리고 역시 가운데에도 피규어. 와, 이게 지금 책인 것 같은데요. 굉장히 값어치가 나가는 책인 것 같아요. 장갑 있는 거 보니까 가격이 149만원. 네. 아, 6년 동안의 파리의 역사를 담은 사진집이라고 하네요. 전 세계 1000권 한정. 아, 리미티드 한정판이네요. 이게 149만원이고요. 파리 디자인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런 키링. 와우. 소주잔. 다이어리. 아, 와, 이게 또 조명받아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영롱한데요, 굉장히. 그리고 머플러들. 와, 정말 멋있는데요. 이것도 사진 한번 찍어주고요. 그리고 귀여운, 네, 마스코트들 있네요. 와, 이거 참 탐나는데요. 와, 한글로 새겨져가지고 이게 굉장히 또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는 태극기가 있습니다. 태극기. 흰색 버전 있고, 그리고 네, 약간 금색 있네요. 우산도 이렇게 있고요. 우산 가격은 39,000원. 아, 파리 생제르맹. 파리 생제르맹 덕후들은 여기 정말, 네, 강추입니다. 와, 그리고 여기, 야, 하키미, 우가르테, 비티냐, 뎀벨레, 이강인, 음바페, 와, 에르난데스, 와, 야, 멋있는데요. 야, 와, 이것도 있네요. 이강인. 와, 야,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하면서 디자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여기 이강인이라고 써있구나. 가방도 있네요. 파리 가방. 네. 에펠탑. 이제 그러면 3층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과연 3층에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가기 전에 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네, 이제 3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3층 과연 뭐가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와, 김정기 작가님의 작품인 것 같아요. 와.
와, 3층은 아트 전시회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3층은 마치 지금 미술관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지금 약간 특이한데 뭔가 인테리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방식. 지금 네, 바로 이건데요. 굉장히 새로운 방식으로 지금, 와우, 이제 이런 팝업 스토어, 플래그십 스토어에도 기계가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혹시 여기도 와우, 막 돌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와, 이거는 이게 지금 머리 위까지 둘러싸가지고 와, 이 블랙 너무 예쁜데요. 야, 그리고 마킹할 수 있는 곳이네요. 와, 이강인 마킹 4가지 버전인가봐요. 와, 파리, 이시세 파리. 와, 여기는 작품인데요. 뭐 자유롭게 지금 색연필 있는 거 보니까 쓰고 가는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맨유 힘내, 음바페 뭐 써있고요. 이게 재밌네요, 굉장히. 그래도 뭐가 있나요? 뭐 당구도 있고요. 그리고 네, 이시세 세울 뭐 이런 문구도 있고요. 이쪽은 약간 캐주얼한 느낌. 네, 파리생제르망 옷인데, 와, 다양한 제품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느끼고요. 에어조던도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런 제품들. 이쪽에는 키즈 제품도 있네요. 키즈 제품들. 키즈 제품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레플리카 파는데 가격이 써 있을까요? 가격은? 네, 물어봐야겠네요. 가격은 안 써있네요. 와, 이 허벅지. 이강인 선수 훈련 장면도 있고요. 와, 이 단단한 허벅지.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여기 축구화가 없네요. 다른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축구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마르키뇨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수 마르키뇨스. 어찌됐건 그 파리 생제르맹 팬분들이라면 여기 오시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강 패치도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벤치, 마치 벤치를 이렇게 해놨네요. 파리생제르망 벤치를. 와, 이게 대박인데요. 와, 실제 마치 선수 느낌 나는 벤치 찍어야겠죠? 조매! 오! 야, 챔스 패치. 과연 이번 챔스의 우승은 어떤 팀이 할까요? 여기까지 파리생제르망. 네. 압구정 로데오역 5번 출구에서 불과 한 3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그런 플래그십 스토어였습니다. 프랑스 갈 때 메가스토어도 가보고 샹젤리제 거리에 있는 네, 파리생제르망 오피셜 스토어도 가봤는데, 와, 서울에도 이런 공간이 또 생겼네요. 이강인 선수 파이팅이고요. 와, 이 도자기가 너무 예뻐요. 실제로 보면 도자기가 굉장히 고혹적입니다. 도자기와 파리생제르망. 네. 아마도 큰 경기가 있는 날에는 여기 지금 이 엄청 큰 모니터로 다 같이 직관 아니죠. 네, 응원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파리생제르망 투어였습니다. 오늘 비가 온 날이었는데 깔끔하게 우산을 파리생제르망 우산으로 준비했어요. 네, 파리생제르망 우산. 압구정 로데오역 5번 출구의 풍경.